통나무 구르기, 움직임 기술, 구르기. 준비물에는 매트, 삼각콘이 있습니다. 통나무 구르기 게임은 구르기 움직임 기술을 활용합니다. 잘 굴러갈 수 있도록 팔꿈치를 펴고 팔을 곧게 들어 올린 상태로 부드럽게 구릅니다. 1. 두 모둠으로 나누어 순서를 정합니다. 2. 신호가 울리면 매트 끝에 닿을 때까지 구르기를 한 뒤 삼각콘을 잡습니다. 3. 삼각콘을 먼저 잡은 사람이 1점을 획득합니다. 4. 정해진 시간 동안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모둠이 승리합니다. 삼각콘을 집을 때는 나의 몸쪽으로 조심히 당겨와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통나무 구르기 게임을 하며 구르기를 익힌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